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에는 정의가 짓밟혔고 하나님의 말씀이 멸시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지극히 작은 자들, 천한 자들은 아무런 기쁨도 행복도 얻을 수 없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사야 29장에서는 장차 유다를 핍박하던 앗수르가 멸망당하고 유다가 회복되며 번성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은 신약시대에 예수님이 오셔서 귀신 들린 자들, 각색 병든 자들이 정말 예수님의 그 사역으로 말미암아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 세계의 만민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신뢰함으로 구원을 이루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본문의 말씀은 결국 하나님만이 완전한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고 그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은 반드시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700여 년 전에 오늘과 같이 또한 말씀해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택한 백성으로서 우리에게 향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놀라우신 계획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사야 당시의 시대 상황을 본문 말씀을 통해서 또 보겠습니다. 20절과 21절에 보면 20절 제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강포한 자가 소멸되었으며 오만한 자가 그쳤으며 죄악의 기회를 엿보던 자가 다 끊어졌음이라. 21절 그들은 송사로 사람에게 죄를 씌우며 성문에서 판단한 자를 올무로 잡듯 하며 헛된 일로 의인을 억울하게 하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없다고 생각하는 자들은 자신에게 허락된 권력과 재물을 가지고 힘없는 자들을 압제하고 있었습니다. 세상에 이와 같이 정말 권력을 가진 자들이 힘없고 권력이 없는 자들에게 부당한 이득을 취하는 것을 또한 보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그런 정의와 공의로움이 과연 있는지 우리는 의문을 품을 때가 있습니다. 20절에 보면 강포한 자, 오만한 자, 죄악의 기회를 엿보는 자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강포한 자는 폭력과 협박으로 사람을 공포에 떨게 하는 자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오만한 자들은 본래 입을 삐죽거리면서 비웃는 것을 말하는데 예루살렘의 어리석은 지도자를 묘사하기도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기회를 엿보는 자는 성읍에서 나오는 사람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표범이 호시탐탐 노리는 것을 묘사할 때 사용됐었는데 21절에서는 이와 같이 제약의 기회를 엿보는 자들이 어떤 모습인지 세 가지를 가지고 말하고 있습니다. 21절에 보면 송사로 사람의 죄를 씌우며 성문에서 판단한 자를 올무로 잡듯 하며 헛된 일로 의인을 억울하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이 악인들은요, 세상 권력이 없는 그런 자들을 말로 억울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죄를 뒤집어 씌웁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법정에서 간사하고 교활한 말로 이 죄가 없는 사람에게 죄를 뒤집어 씌웁니다. 그리고 제약의 기회를 노리는 자들은요, 성문에서 재판을 진행하는 재판장의 약점을 잡아서 재판을 자기에게 유리하게 이끌어갑니다. 이사야 당시 유다 사회에서는 돈과 권력을 가진 자들이 성문에서 성읍의 문제를 결정하던 자들의 약점을 잡아서 자기들에게 유리한 결정을 이끌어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의인을 억울하게 했습니다. 헛된 일은 그야말로 허망하고 무가치한 것을 의미하는데 근거 없는 말 그리고 무의미한 논쟁을 지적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그들은 별로 중요하지도 않는 무가치한 일로 재판을 제기해 논쟁을 일삼습니다. 그것으로 없던 일, 극히 적은 일도 크게 만들어서 무리를 지어서 그 상대방의 명예를 훼손하고 험담거리로 만들어 결국 의인을 곤경에 빠뜨리게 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자들은 여호와의 날에 여호와의 힘에 의해 잘리고 베이고 소멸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18절과 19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날에 못 듣는 사람이 책의 말을 들을 것이며 어둡고 캄캄한 데에서 맹인의 눈이 볼 것이며 겸손한 자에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쁨이 더하겠고 사람 중 가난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18절에서 보면 하나님이 한 날을 예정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날에 듣지 못하는 자, 보지 못하는 자들이 듣고 본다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9절에서는 겸손한 자, 가난한 자가 기뻐하며 즐거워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두 절의 말씀은 장차 하나님이 이루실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자들로 대표되는 마음이 상하고 또 질병으로 고통받는 낮은 자들에게 치료와 기쁨 그리고 행복과 평화가 임할 것이고 위로와 소망의 소식이 전달될 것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람들의 상식으로는 사실 납득되지 않습니다. 소경이 어떻게 보며 귀머거리가 듣게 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겸손한 자들은요, 항상 손해를 감수해야 합니다. 가난한 자는 슬픔과 고통 가운데 낮은 자리에서 목숨을 하루하루 연명해 가는 것이 그의 인생의 최대 목표입니다. 그런데 그런 자들이 이제 보고 듣고 기뻐하며 즐거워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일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결국 모든 그러한 천국의 복음이 증거되고 또한 하나님 나라 확장되는데 이뤄가신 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서 정말 자신은 행복할 수 없다고 생각했고 스스로 인생을 포기했던 자들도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죽지 못해 정말 하루하루 연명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많은 슬픔과 고통을 안고 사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날, 즉 하나님의 정의로운 그런 공의가 이루어지는 날에는 행복, 축복, 형통, 생명의 길이 임하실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사역을 통해 선포되는 천국 복음은 죄와 그 죄의 대가로 인한 죽음의 그러한 노예로 살아가는 모든 인류에게 정말 그곳에서 자유를 얻으며 죽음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가는 역사를 이뤄 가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하신 이 천국의 그런 복음은 죄와 어두움 그리고 죽음의 자리에 있는 이들에게 그들이 넘을 수 없다고 생각했던 그 모든 고난과 역경을 또한 해결하고 또한 극복해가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로 말미암아 우리는 무엇보다도 여호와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시기 위해서 때로는 야곱과 같이 고집이 센 우리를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도록 때로는 연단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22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을 구속하신 여호와께서 야곱 족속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야곱이 이제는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겠고 그의 얼굴이 이제는 창백해지지 아니할 것이며. 22절에서 나오는 아브라함 그리고 야곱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사실 하나님의 뜻에 절대적으로 순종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이것저것 계산하지 않고 정말 무조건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애썼던 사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하실 때 사실 갈 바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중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무조건 순종했습니다. 그는 심지어 하나님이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하실 때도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으로 평탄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요, 야곱은요, 하나님의 뜻에 단순하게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결정적인 순간에 자신의 생각과 지혜를 고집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뜻과 방법대로 행동했습니다. 야곱은 야곱은 이와 같이 자신의 생각과 뜻을 굽히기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랜, 오랜 동안 연단을 받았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법을 배우기 위해 정말 오랫동안 종살이를 했으며 세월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하나님의 뜻과 믿음에 대해서 결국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실 야곱은요, 믿음에 있어서 정말 단순해지고 하나님의 그러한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험악한 세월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아브라함의 믿음의 그러한 삶을 따르기보다는 사실 야곱이 정말 그 삶에 여러 가지로 다듬어지지 않고 또한 거듭나기 전에 그러한 기질을 닮았습니다. 정말 야곱과 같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자신들의 생각과 뜻을 하나님의 뜻보다 앞세웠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생각하는 그 삶의 방법대로 살고자 했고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그 조상이었던 야곱과 같이 오랜 시간 동안 연단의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앗수르의 침공, 바벨론의 침략, 그리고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통해 연단을 받았습니다. 결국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연단을 통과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 백성들이 아브라함 같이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이라면 무조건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스스로 그와 같이 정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복종할 때 그들의 삶 가운데 형통한 삶을 베풀어 주기 원하십니다. 우리도 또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됩니다. 내 생각과 내 뜻, 내 방법이 하나님의 뜻보다 앞설 때 결국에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세상에서 때론 연단의 시간을 보내게 하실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러한 뜻을 따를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할 때 세상 가운데 정의와 공의가 없는 중에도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그들은 결국 부끄러워하지 않을 것이고 실망하지 않을 것이고 고개를 떨구지 않게 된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그 택하신 그 날에 정의와 공의로 모든 것들을 다 심판하실 것입니다. 오늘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없다고 생각하는 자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물이나 권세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억압하고 압제하고 빼앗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그날 정의로운 정의로운 그런 통치가 있다고 믿는 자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애쓰는 사람들은 결국 자신들의 삶이 비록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러한 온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가고자 애쓴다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정말 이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은 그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게 됩니다. 23절에 그의 자손은 내 손이 그 가운데서 행한 것을 볼 때 내 이름을 거룩하다 하며 야곱의 거룩한 이를 거룩하다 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외할 것이며. 사실 23절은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게 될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염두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은요, 그 고난이, 그 넘어짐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과 연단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회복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회복되고 온전한 기쁨을 누리기 전에 나라가 없어지고 이방 나라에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시간들은 결국 죽은 것과 같은 삶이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하나님의 정의로운 그런 심판의 때가 임하실 것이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세상의 헛된 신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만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따를 때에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그런 놀라우신 하나님의 놀라신 은혜와 인도하심을 허락해 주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드디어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은혜 가운데 그 따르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삶의 모습은 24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마음이 혼미하던 자들도 총명하게 되며 원망하던 자들도 교훈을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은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그 말씀과 하나님의 그 뜻이 무엇인지 이제는 깨달아 알게 되는데, 그들이 어떤 부분에서 깨닫게 되냐면 지식적으로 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그들이 알게 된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은요, 사람의 생명과 존재 자체를 주관하는 부분으로 영혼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마음에, 그 사람의 가장 깊은 곳에서 이제 여호와 하나님의 그런 말씀을 이제 깨달아 알게 됐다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 하나님이 변화시키는 자, 정말 그 마음의 그 심령으로부터 이제 변화된 자들은 여호와의 교훈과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제는 그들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자신의 삶을 원망하고 불평하던 자들이 아니라 이제 여호와의 그 말씀과 교훈을 적극적으로 배우게 되고 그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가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그런 교훈의 진정한 가치를 깨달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놀라운 변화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며 얼마나 영화로우신 분인지 깨닫게 되고 자신에게 베풀어준 그 구원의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며 계속해서 그 말씀을 배우고 듣고 따르고자 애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 가운데 정말 가장 큰 변화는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을 조금 순서를 바꿨는데 우리 19절을 마지막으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사야 29장 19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겸손한 자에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쁨이 더하겠고 사람 중 가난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아멘. 하나님의 구원이 펼쳐지는 하나님 나라에서는요, 강한 자들 그리고 부한 자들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약한 자들과 가난한 자들이 즐거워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겸손한 자는요, 가난한 자, 온유한 자, 겸손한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들은요, 마음이 여립니다. 그리고요, 쉽게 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들은요, 사실 거칠고 잔인한 자들에게 무참하게 짓밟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지배자들에게 착취를 당하고 때로는 소외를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한 이들은요, 사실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들을 의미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요, 정말 세상에 가진 자들에게 착취를 당하고 가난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요, 이들은 결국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기쁨을 누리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로 말미암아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는 말은요, 여호와 안에서라는 의미입니다. 여호와 안에서 그들은요, 세상에서 때로는 착취도 당하고 억압도 당하지만 여호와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며 여호와를 찬양하는 중에 그 마음 가운데 이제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빼앗을 수 없는 하늘의 기쁨과 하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그들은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물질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요, 한 가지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세상에 의지할 것이 없고 세상에 소망을 둘 수 없는 이들이요, 결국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되고 그 물질적으로 어려움 중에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해석을 하게 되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했던 것처럼 정말 거지가 하나님 그 주변 사람들에게 손을 벌려서 정말 그 하루에 끼니를 이어가기 위해서 정말 구걸하는 것 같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난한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거지와 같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양식이 없으면 저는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없습니다. 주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영양분이 없으면 저는 오늘 정말 가난할 수밖에 없고 또한 생명을 이어갈 수 없습니다라고 나의 영적인 생명에 대해서 정말 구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결국 무엇이냐면 나의 결핍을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공급해 주신다는 그 절박함을 가지고 절실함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물질이 많고 적음의 문제는 다음의 문제고요. 정말 우리가 이 세상에서 정말 물질이 없어서 부족해서 정말 절대적으로 궁핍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그 상황 가운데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여호와 하나님만이 나의 영적인 부분, 나의 생명을 살려주신다는 그 절박함을 가지고 여호와 하나님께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정말 구걸하는 마음으로 주님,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왔습니다. 주님, 오늘 이와 같이 예배를 드립니다. 정말 한 말씀이라도 저에게 공급해 주시고 채워주시면 저는 그로 말미암아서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라는 그 절박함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께 나오고 내일 하나님께 나오며 매일매일 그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의 자리, 그 풍요의 자리에 나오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럴 말미암아서 여호와 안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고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안에서 기뻐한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오늘 이제 함께 그 19절의 하반부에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라고 말하고 있는데, 거룩하신 자를 위하여라는 말씀도요, 거룩하신 자 안에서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물질적 축복으로 인해서 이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여호와 하나님이 주시는 물질적 축복으로 인해서 나의 삶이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풍성한 영적인 교제를 누리게 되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기쁨을 누리는 그 대상이 누구인지 또한 바라봐야 됩니다. 좀 점검해야 됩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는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당신의 택하신 백성을 구원하시며 그들이 죄와 어둠에서 이제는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그런 택하신 백성으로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순결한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정말 이들은요, 오로지 거룩을 사모하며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와 그 섭리를 소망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요, 이제 즐거워하는데 그 즐거워하는 그 모습이 어떻게 표현되냐면 정말 펄쩍펄쩍 뛰면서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이들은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거룩한 역사가 이루어지는 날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날에 정말 세상이 줄 수 없는 온전하신 기쁨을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에 대해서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정말 무엇보다도 내 자신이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자임을 깨달아 알기 원합니다. 그리고 모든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그 축복이 나 혼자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아직까지도 그 천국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과 평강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우리는 이 기쁨을 선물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이 계시는지, 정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자들에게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고 그 심판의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께 겸손히 나아가는 자들을 상 주시고 복 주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품고 또한 위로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어떻든 정말 정말 정의와 공의가 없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하나님과 겸손히 매일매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